인턴 안 해도 되니까 세상 무너진 것처럼 좌절하지 마세요. 일본 취업할 때 인턴은 하는 게 좋을까요? 안 하는 게 좋을까요? 이렇게 물어본다면 당연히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. 인턴을 안 하면 취업하기 힘든가요? 이 질문에 대해서는 아니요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본 취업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은 한국식의 사고방식을 쉽게 버리지 못합니다. 즉 한국에서는 인턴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본 취업을 할 때도 인턴은 필수겠죠? 인턴 안 하면 좋은 기업 못 가겠죠? 라고 제대로 된 취업 활동을 시작하기 전부터 이미 겁먹고 시작하는 경우도 흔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인턴은 하면 좋은 거고 안 해도 큰 문제 없습니다. 오히려 인턴한다고 쏟는 시간, 에너지에 자기 분석 더하고 엔트리 시트 준비하고 면접 준비하고 에스피아이 준비하라고 조언해드리고 싶습니다. 실제로 일본에서 대기업, 인기 있는 기업 간 한국 사람들 보면 인턴 한 사람보다 안 한 사람이 더 많고 인턴 하나도 안 하고도 여러 회사 내정받아서 골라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. 굳이 인턴을 하겠다고 한다면 정말 가고 싶은 업계, 기업의 채용 직결형 인턴, 이런 인턴을 찾아서 거기에 온 힘을 쏟으세요. 그건 채용 직결이니 아주 큰 효과가 있습니다. 그 이외의 인턴은 그 업계, 회사에 대해서 공부하기에는 아주 좋지만 취업할 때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느냐? 없습니다. 그런 거 없으니 걱정하지 마세요. 많은 한국인들이 인턴이라는 함정에 빠져서 허우적대지 말고 본방에서 전력 투구해서 본인이 원하는 회사에서 내정을 받길 원하는 저란 사람은 일본 썰푸는 남자입니다.